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여러분, 정치는요 픽션이 아니라 팩트 아닙니까? 에, 김문수 후보가요 사실에 입각한 진실된 정치를 하겠다고 어, 밝혔는데요. 오늘 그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경선 후보는요 십팔 일 여의도 선거사무실에서 열린 정책 공약 발표 기자회견에서요 법인세와 상속세 인하 등 경제 살리기 공약 일 호를 발표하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에, 김문수 후보는요 대한민국이 기업하기 좋은 나라가 될 때 경제 성장도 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에, 김문수 후보는요 법인세는 최고세율이 이십사 퍼센트인데 이십일 퍼센트로 상속 이십일 퍼센트로 내리고요. 상속세 지금 최고세율이 오십 퍼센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삼십 퍼센트로 깎겠다면서 기업 소통 강화를 위해 대통령실에 기업 민원 담당 수석을 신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기업에 대한 세금 감면 혜택과 함께 일자리 창출을 위한 기업 투자 종합지원센터를 설립하고 인프라, 지식재산, 기술, 분담금, 세금 등을 원스톱 패키지로 지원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인공지능이죠. 에이아이 글로벌 삼 대 강국을 만들겠다며 독보적으로 앞선다고 자부하던 메모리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 차 전지 등 첨단 기술 분야마저도 최근에 역전됐거나 추격당하고 있다면서 기술 혁신으로 생산성을 향상해야 경제가 성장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청년 인재 이십만 명 양성 및 관련 산업 교육 등 지원과 에이아이 유니콘 기업 지원에 글로벌 기업이 참여하는 민간 합동 펀드를 백조 원 규모로 조성해 지원하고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도입도 강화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인공지능과 반도체를 비롯한 십 대 신기술을 국가 전략 프로젝트로 지정해 십 대 신기술의 규제 개혁에 패스트트랙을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에이아이 인공지능이라든가 반도체, 이 차 전지, 배터리, 그리고 바이오 헬스, 모빌리티, 양자기술, 로봇기술, 우주항공기술, 탄소 중립, 즉 그린 에너지가 되겠죠. 사이버 보안 등에 적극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또한 김문수 후보는요, 노동시간은 기업과 노동자가 협의하여 자율적으로 선택하도록 하겠다며 노동시간은 노사가 합의하면 상당한 자율성을 줘야 한다. 지나치게 노동시장을 규제함으로써 심각한 족쇄가 됐다고 했습니다. 그는 기업과 근로자 간의 노동시간을 그렇죠, 자율적으로 협의하고 현행 주 단위로 근로시간을 월, 분기, 일 년 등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아울러 알앤디, 음, 알앤디 업계와 어, 게임 산업 등을 두고 개발하는 어, 도중에 여덟 시간이 돼서 집에 가라는 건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자리를 만드는 대통령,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만드는 대통령, 기술로 미래를 여는 대통령, 노동이 존중받는 나라를 만드는 대통령이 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김문수 캠프는 이날 장동혁 국민의힘 의원을 총괄선대본부장으로, 박민식 전 국가보훈부 장관을 전략기획본부장으로 임명하기도 했습니다. 자, 지금 국민의힘에서는요, 일 차적으로 지금 A조, B조, A조 네 명, B조 네 명인데요. 음, 이제 여덟 명 중에서 네 명이 이 선발이 되겠죠. 이제 네 명이 선발되면 다시 두 명으로 다시 최종 후보가 되는데요. 정말 국민의힘이 이렇게 여덟 명의 후보가 서로 경합하는, 선의적으로 경합하고 서로 격려하고 또 정책을 발표하고 잘못된 것을 또 뭐 비난도 해야 되겠죠. 질타하면서 서로 인인해서 국민의힘에서 정말 훌륭한 이재명을 꺾을 수 있는 그런 훌륭한 후보가 탄생되기를 기대해 보는데요. 문제는 사전선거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부정선거를 안 해야 됩니다. 예. 그런데 부정선거를 또 한다면 당연히 이재명 대표를 당선시키겠죠. 그래서는 안 됩니다. 자유민주주의가 파괴되고 법치주의가 파괴되고 예, 삼권분립이 훼손되고 국가 기능이 마비됩니다. 여러분, 절대로 부정선거는 막아야 됩니다. 사전선거할 때 사전투표관에 관리관에 개인도장을 찍도록 하고, 그리고 사전투표를 하면 그 자리에서 투표함을 이동시키지 않고 그 자리에서 개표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모색해야 부정선거를 막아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또 어, 많은 분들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어, 지금 시위를 하고 있는데요. 계속 부정선거를 막아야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다고 강력하게 외치는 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